안녕하세요. 말많순이 말 시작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도시 샌디에고 여행을 다녀왔어요. 여기는 날씨가 항상 좋아서 365일 중 360일은 맑다고 할 정도예요. 그래서 그런지 언제 와도 관광객들이 정말 많아요. 주차가 너무 어려웠는데요. 여러분한테 꿀팁을 드리자면 라호야 코브와 가까울수록 좋아요. 그런데 자리가 없다면 표시된 곳 어디든 주차하셔도 상관없어요. 라호야 해변에는 수많은 바다사자랑 물개가 있어요. 물개들이 서로 장난치는 모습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놀이터에서 뛰어노는 강아지들 같았어요. 여기서는 스노클링이 가능해요. 저는 2월에 가서 추워서 못했지만 만약 4월에서 10월 사이에 방문하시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바다사자랑 같이 수영하는 행운을 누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어, 뭐야? 저거 영상으로 찍었어야 돼.
영상이야?
잘 보자.
영상을 찍고 나서 저는 더 가까이 가봤어요. 동물원에서만 보던 바다사자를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저는 이 순간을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할 것 같아요. 라호야 비치가 보이는 식당에 갔어요. 듀크라는 식당인데 저는 이 집 정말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제가 방문한 곳은 발보아 파크예요. 이곳은 샌디에고에서 가장 큰 공원이고 다양한 박물관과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곳이에요. 여유롭게 보려면 2시간 정도 필요한데 저는 선셋 시간 때문에 1시간 만에 후루룩 구경했어요. 정말 아쉬웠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선셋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선셋 클리프로 이동하는 길이에요. 저는 선셋 클리프보다 이 길 위에서 드라이브 했던 순간이 더 좋았어요.
그동안 수많은 sunset을 봤지만 이곳이 제일 아름다웠어요. 샌디에이고에 오시면 꼭 들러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말많순이 말 끝냅니다.